안녕하세요. 안양 정관장 레드부스터스 감독을 맡고 있는 유도훈 감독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일단 감회가 새롭고, 일단 그 2년 동안의 어떤 공백을 좀 느끼지 않으시도록 제가 좀 잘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책임감도 들고, 2년 동안에 정말 코트로 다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었고, 신인으로서 신인 감독처럼 어떤 초심으로 좀 돌아가서 선수들과 좀 호흡을 해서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좀 준비를 좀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단 뭐 변준형 첫 번째 그 외곽을 책임지는 이제 변준형 선수는 어떤 부상이 완전히 다 낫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시즌의 어떤 본인의 어떤 체중 관리, 그 다음에 건강 관리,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어떤 농구에 필요한 여러 가지 상황들 준비를 철두철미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시즌을 맞이하는 게 아마 좀 기대될 것 같고, 김종규 선수는 지금 현재 대표단을 갔다 왔지만은 계속 무릎 재활과 어떤 훈련을 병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떤 준비나 어떤 노력이 많이 했기 때문에 노력을, 그래서 제가 얼마만큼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느냐, 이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저 또한 많은 연구하고 많이 준비하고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일단 코트에서 10명이 뛰지 않습니까? 그럼 공격과 수비가 있는데, 볼 없는 농구를 저는 항상 중요시 여기는 감독 중에 한 명인데, spacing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타이밍, 그 다음에 어떤 스크린, 그 다음에 어떤 그 상황들이 예상 예측이 됐을 때 스피드가 나야 강조를 하고 있고, 또 특히 공격에서 어떤 찬스를 뭐 누구든지 찬스가 나면 자신 있게 던져야 되는 거고, 우리에 의해서 상대가 움직이게 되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큰 거 아니냐, 그렇게 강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사실적으로 현재 지금 오늘 인터뷰 이 시간까지는 어떤 작년에 어떤 부상이었던 일단 김종규 선수나 어떤 전성현 선수가 복귀를 안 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아반도 선수가 아직까지 몸이 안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, 그래서 조금 뭐 완성이 됐다고, 얼마 정도의 완성이 됐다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거고, 우리에 의한 농구를 하다 보면 상대한테 이길 수 있는 농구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, 이런 강조를 좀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농구 기술적으로나 어떤 여러 가지 봤을 때 또 오브라이언트 선수는 좀 더 공격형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.
대신 어떤 공격형 선수이기 때문에 오비 브라이언트는 좀 공격적으로 갈 때는 그 자기의 그 밸런스를 타이밍을 잡는 게 지금 제가 도와줘야 될 것 같고, 브라이스 워싱턴은 지금까지 현재까지 봤을 때는 어떤 국내 선수들도 좀 합을 맞추는데 잘 맞아가고 있는 중이고, 또 본인이 또 국내 선수 살리다가 또 본인도 어떤 득점을 좀 해줄 수 있는 선수, 그런 쪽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이고, 근데 지금 저희 팀의 어떤 포워드 라인이 좀 신장이 좀 작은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 선수들이 이제 많은 도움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해서 주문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. 그 공간 활용을 해서 높이를 저희가 얼마만큼 최소화시킬 수 있느냐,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이야기하고 준비해 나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지금 현재까지 전력 분석을 하는 게 올 시즌은 저희 팀이 일단은 새롭게 들어온 선수들도 많고 또한 부상으로 다시 복귀하는 선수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 분석을 하고 있는 거를 더 분석을 하겠지만은 내부적으로 좀 단단하게 만들어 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느냐. 근데 그 시간이 아직은 완벽하지 않다, 사실적으로. 그러니까 1라운드도 2라운드도 가면서 좋은 분위기로, 팀 분위기가 좋으면 그게 빠른 시간에 맞춰질 거고, 또 그렇게 좋은 분위기로 빠른 시간에 맞춰지도록 저 또한 또 우리가 또 한번 같이 노력하는 그런 정관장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뭐 선수들은 팀은 이기고자 하는 열망이 되게 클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 현재로서는 다른 매스컴에서 저희를 좀 이제 밑에 순위로 좀 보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, 그러니까 그거를 좀 깨부수고 남이 아니라는 걸 또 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팬들도 그런 걸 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양 정관장 화이팅!